바람과 구름과 비라는 이병주 소설가의 대하소설, 그게 굉장히 이슈가 됐죠. 베스트셀러로. 영화 시장에서도 주목받았던 게 또 타짜라는 영화였고, 늘 새로운 시장에 대한 도전들이 항상 이슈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연기자들은 어떻게 연기하냐에 따라서 웃음과 울음을 선물할 수 있잖아요. 붓끝으로 연기를 해주냐에 따라서 표현해낼 수 있다. 붓을 잡은 연기자 캘리그래피스트 이상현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동양의 캘리그래피는 형태적인 미뿐만이 아니라 작가의 정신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작가가 바로 캘리그래피스트가 아닌가. 부모님께서 이제 서예학원에 한 번을 데려가 주셨는데 사고를 쳤죠. 흰 벽에다 막 낙서도 하고. 근데 그 선생님께서는 저를 혼내실 줄 알았는데 재능이 있다 이러시더라고요. 저를 인정해 준 유일한 선생님이었기 때문에 시키는 대로 해보자. 그때부터 글씨를 계속 썼던 것 같아요. 내 눈으로 보고 있는 모든 게 다 디자인이더라고요. 디자인이라는 그 큰 울타리 안에 묵향이 배어들어가도록 만들겠다. 글씨 문화가 아름답고 좋은지를 소개해야겠다. 그래서 대중예술 개념으로 바꿔나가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디자인 시장을 찾아다녔죠. 붓글씨 하니까 선입관이 너무 강한 거예요. 그래서 용어를 바꾼 거예요. 캘리그래피라고. 캘리그래피하고 붓글씨하고 차이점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붓글씨는 나를 담아내기 위해서 표현하는 것이라면 캘리그래피는 내 자신 플러스 대상이 존재한다. 당신네들의 영화가 있다면 영화의 이미지를 대변해 주겠다. 그랬더니 궁금하죠. 기회를 주시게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사람은 자기를 존중해주는 사람 앞에서는 목숨까지도 바칠 수 있는 게 사람이래요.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이상현이를 등질지언정 한 사람이 저를 보고 박수 쳐준다면 가야죠. 남들이 안 된다고 할 때 될 수 있다는 신념 하나를 가지고 끝까지 도전해보면 그 간절함이 있으면 저는 무조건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버텨왔던 것 같아요. 더 훌륭한 모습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저는 캘리그래피를 통해서 대중화의 작업을 하고 있을 뿐이에요. 나이가 더 먹으면 다시 전통서예로 돌아갈 겁니다. 제 뿌리였으니까. 대한민국의 온 국민이 붓 한 번씩은 다 잡아볼 수 있는 문화를 만들고 싶다고요.